팥죽 한 그릇.
어흥.
백만산 호랑이가 기지개를 켜며 일어났습니다. 그때 손자의 손자의 손자, 까마득한 손자 호랑이가 씩씩대며 달려왔습니다.
외딴 마을 호동이가 이상한 말을 해요. 옛날 옛날 우리 호랑이가 팥죽 얻어먹다 꼬부랑 할머니한테 혼쭐이 났대요.
어흥, 난 거짓말이 제일 싫어.
백만산 호랑이는 흰 수염을 하나를 톡 빼서 후 불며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사실은 말이다.
옛날 옛날 따뜻한 봄날 잔뜩 배고픈 호랑이가 산 위에서 먹을 게 없나 둘레둘레 살피는데 꼬부랑 할멈이 가래떡 광주리를 이고 꼬부랑 고갯길을 꼬부랑 꼬부랑 올라오네. 호랑이는 반가워 큰 소리로 할멈을 불렀어.
할멈, 할멈, 떡 하나만 주면 집까지 태워다 줄게.
놀란 할멈은 묵도대고 싹싹 빌었어.
아이고, 이 떡 다 먹고 제발 살려줘.
호랑이는 떡 광주리 덥석 받아 맛있는 가래떡 한 가닥 먹고 두 가닥 먹고 줄줄이 가래떡 먹고 먹고 또 먹고 배 터지도록 먹으니 기분이 좋아. 호랑이는 덜덜 떠는 할멈을 태우고 외딴 집까지 쏜살같이 달렸어.
봤지, 할멈? 난 참 약속을 잘 지켜.
그리고 우쭐우쭐 꼬부랑 고개를 올라가는데 배가 살살 아파. 점점 더 점점 더 아파. 물똥까지 비직비직 비지직 한 번 싸고 두 번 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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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쌌더니 눈앞이 노래.
다시는 배 터지게 먹지 않을 거야.
호랑이는 자기랑 약속을 했지. 여름날 호랑이는 할멈 집으로 달려갔어. 맛있는 가래떡이 생각났거든. 팥밥 매던 할멈은 호랑이를 보자마자 또 무턱대고 싹싹 빌어.
아이고, 제발 살려줘. 여기서 나는 팥으론 팥죽 다 써줄게. 팥죽? 팥죽도 떡만큼 맛있어?
암, 동짓날에 와. 팥죽 써줄게.
어, 약속 꼭 지켜야 해.
호랑이는 땀 뻘뻘 흘리며 팥밭을 탐했어. 팥죽을 그냥 얻어먹기 미안했거든.
호랑이는 겨울을 기다리고 또 기다렸지. 드디어 동짓날이 됐어. 호랑이는 약속대로 팥죽을 먹으러 갔어.
어, 할멈, 할멈, 내 팥죽 어디 있어?
할멈은 문도 안 열고 말해.
가마솥에서 직접 떠 먹으렴.
호랑이는 할멈 말대로 솥뚜껑을 열었는데 아궁이에서 밤톨이 탁 터지며 눈을 때려 호랑이는 너무 놀라 쿵 엉덩방아를 찧었어.
아야!
엉덩이가 따끔해 잡아떼니 송곳이야.
난 송곳이 싫어.
호랑이는 송곳을 던지며 바깥으로 나오더니 동아줄이 날아와 온몸을 칭칭 감아
아, 난 동아줄도 싫어.
날쌔게 잡아 내던졌어. 그런데 또 멍석이 벌떡 일어나 온몸을 둘둘 마네. 호랑이는 마침 튀어오르는 지게자루를 잡아 퍽퍽 멍석을 두들겨 팼어.
나 멍석도 싫어. 어, 약속 안 지키는 건 정말 싫어.
호랑이는 씩씩대며 돌아보니까 할멈이 이번에도 싹싹 비네. 아이고, 팥죽 몽땅 다 먹고 제발
살려만 줘.
배 터지게 먹을 만큼 아주 많단다.
배 터지게 먹을 만큼?
호랑이는 잠깐 생각하더니 모락모락 김이 나는 팥죽을 후 불며 먹었어. 후 한 그릇 얌얌, 두 그릇 얌얌,
호호, 어, 맛있어.
또 한 그릇 얌얌, 한 그릇 더 얌얌, 호루룩 호루룩 먹고 먹고 먹다가 딱 멈추고 벌떡 일어섰어. 할멈이 놀라서 물어. 아, 왜, 왜, 왜 그만 먹게? 배탈나게
안 먹기로 나랑 약속했어. 난 약속을 잘 지켜. 엉.
호랑이 얼굴이 노래진 할멈이 또 싹싹 빌어. 아이고, 제발 제발 살려다오. 그러자 호랑이가 갑자기 휙 돌아섰어.
할멈, 난 팥죽 먹으러 온 거야.
호랑이는 다시 부뚜막으로 가더니 딱 한 그릇만 덮어서 숨도 안 쉬고 먹었어. 후루룩 얌얌 후루룩 꿀떡. 정말 정말 맛있었거든. 백만산 호랑이는 이야기를 마치고 벌떡 일어섰습니다.
어, 나는 거짓말이 제일 싫어. 이제 나랑 가자.
까마득한 손자 호랑이가 팔짝팔짝 뛰었습니다.
꼬둥이 혼내주러 가나요?
백만산 호랑이가 달려가마 외쳤어요.
아니, 내가 남긴 팥죽 먹으러 간다. 오늘이 동짓날이잖냐.